안녕하십니까. 미추홀구시설관리공단 주차관리팀입니다. 용현3동 제1로 2차 추첨 시작하겠고요. 요번 추첨 면수는 1차 때 떨어지신 그 1차를 이용하지 못한 2차 이용자분들을 제외하고 5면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이용기간은 2021년 10월 1일부터 2022년 3월 31일까지입니다. 예, 현재 용현3동 1노회를 이용하고 계시는 차량 번호고요. 예, 이분들 중에 5분만 당첨되실 예정입니다. 추첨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예, 2차 추첨 당첨되신 분들의 차량 번호고요. 2차 추첨에 당첨되지 못하더라도 그 1차 계약 만료일 다음 날부터 잔여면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문자 확인하셔가지고 홈페이지에서 조회 한번 해주시고 잔여면이 있으실 경우 중도 계약이 가능하시니까 그때 전화 한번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